나왔어.
어허, 딸기. 달아 달아. 딸기 달아.
나 같으면 나 반 먹고 오빠 반 주겠다.
미안. 하나 더 시킬까?
아니야, 됐어. 뭐 봐?
지식한 입.
그거 나랑 있는데 지금 꼭 봐야 돼?
왜, 할 말 있어?
아니, 우리가 할 말이 있어야 만나는 사이야?
왜 그래 또?
또?
응. 내가 <laughs> 주소 보낼게. 일로 와. 아.
아니 뭐 내가 맨날 그러는 것도 아니고. 아니 뭐 오늘따라 뭐 이것 좀 본다고 또 갑자기 어? 뭐야, 너 왜 여기 있냐?
나 그냥 여기 지나가다가.
안녕하세요.
네.
알지, 내 여자친구가 저 다유.
알지. 띠동갑 이쁜이?
네가 그거 어떻게 알아?
다 알지. 엄마도 아는데. 실제로 보니까 이쁘네.
아니에요.
아, 저기 내 동생 미선이.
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
뭐라고요?
네? 아, 그냥 결혼하셨다고.
또 뭐?
아, 어,
성격이 지랄 맞다고는 얘기 안 해요?
아니요.
아, 또 시비야 너. 그러면 그냥 가.
왜? 결혼한다며. 그럼 내가 시누이가 될 건데?
너 결혼하면 다유한테 새언니라고 불러야 돼.
아, 아니, 오빠 왜 그래.
저한테 새언니 소리 듣고 싶으세요?
아, 아니요. 아무렇게나 편하신 대로 부르세요.
아무렇게 부르면은 우리 엄마한테 혼나지. 내가 6, 7살 정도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가끔 새언니라고 부를게요.
아, 괜찮아요.
이쁜아, 네가 이 말투가 좀 원래 이래.
내가 뭘. 오빠 근데 중간에서 잘해야 돼. 시누이랑 친해지는 거 쉽지 않아.
야, 너보다 한참 어리기도 하고 또 오빠 결혼할 사람인데 네가 좀 잘해줘야지.
아니야, 오빠. 그만해. 아, 괜찮아요.
아니 근데 둘이 뭐 하고 있었어요? 아까 보니까 막 싸우는 것 같던데.
아니야.
싸웠던 거 맞죠?
네? 아, 그냥 얘기 중이었어요.
에이, 다유 씨가 아까 오빠한테 막 뭐라고 하는 것 같던데?
야, 가 그냥 제발.
아, 왜 잘해주라며. 나 연애 상담 잘하잖아. 다유 씨, 아니 새언니, 내가 연애 상담 진짜 잘하거든요. 편하게 한번 얘기해봐요.
아, 그냥 좀 오래 만나다 보니까 좀 익숙해졌달까?
근데 우리 오빠가 왜 좋아요?
어,
한 번에 대답 못하는 거 보니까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아, 아니에요. <laughs> 갑자기 어떤 것부터 얘기해야 되나 싶어서.
아이, 농담이지. 나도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다 똑같더라고요. 처음에는 둘 다 죽고 못 살다가 의리로 살게 되더라고요. 결혼은 뭐 현실이니까.
아, 네.
나 방금 되게 꼰대 같았죠?
어, 아니요. 또 결혼 선배시니까.
그럼 선배가 가는 길 따라올 거예요?
네? 네.
뭘 따라가지 마.
아, 왜?
아, 따라가지 마, 일단.
나 이혼했어요.
네?
따라올 거예요?
아, 어,
<laughs> 고민하면 안 되지. 따라오지 마요.
죄송해요.
시누이랑 친해지는 거 쉽지 않은데 그래도 잘 지내봐요. 나 텃세 안 부릴게요. 그리고 우리 오빠 나이 많다고 답답할 텐데 이해 좀 해줘요.
아, 근데 오빠가 되게 잘해줘요. 자상하고 마음씨도 착하고.
그게 최고지. 나도 예전에는 남자 얼굴도 보고 재산도 보고 이것저것 다 따졌었는데 다 맞출 필요 없더라고요. 단 한 가지만이라도 잘 맞으면 돼요.
아이고, 무거울 텐데 철들었네, 내 동생. 그래, 야, 하나라도 제대로 맞는 사람 좀 만나봐라, 좀.
다 만나는 남자 있어, 오빠.
진짜? 생겼어?
응.
축하드려요.
네.
오.
에반.
자기야.
아, 오늘은 더하네. 가요, 에반. <laughs> 내 남자친구야. 갈게, 오빠. 다시 또 봐요.
아, 네.
아이고, 형님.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
아, 예.
가자, 자기야. <laughs> 어디 갈까?
또 가요.
또 거기 가? 아, 진짜 힘도 좋아, 정말.
아까 제가 말한 한 가지가.
오빠, 우린 뭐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?
우린 뭐 다 잘 맞지 않나?
다 잘 맞은 건 아니야.